두 번째, 동은 통은 통한다는 거죠. 손바닥 다 통하지 않고요. 손가락 하나만 통해도 되는 거예요. 근데 우리가 그걸 통하지 않는 이유가 뭐죠? 가장 중요한 거 빼놓고 현상만 갖고 소통해서 그런 거예요. 본질은 뭘까요? 소통의 가장 중요한 건 제가 볼 때 상대방이 어떤 거죠. 차라리 그 사람이 얘기를 들어주는 게 더 남는 것 같은데 뭐죠? 저 사람이 얘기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손가락 하나만 통해도 확 터지지 않아요? 이런 것들이. 저한테 어떤 분이 물어봐요. 페이스북이나 트위터 꼭 해야 됩니까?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들의 공통점. 정신 잡아놓고 말이야. <laughs> 가보면 아무것도 없고. 왜 그래요? 보여줄 게 없다는 거죠. 그래서 페이스북이나 뭐 스마트라는 걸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, 근데 네 글자로 하니까 거의 통하잖아요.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제 만든 게 뭐냐면, 그 다음 장에 보면, 그 밑에 슬라이드에 보면, 여기 넘어갈게요. 오늘은 무조건 그건 창의적인 삶이에요. 그러니까 대한민국 창조경제 안 되는 가장 큰 이유, 내일이 없어서 그래요. 아무도 그걸 안 만들어 놓고요. 그냥 창조만 갖고 대박. 박사님, 지금 목사님이신데 그분이 동사형 조직이라는 책을 썼거든요. 근데 동사형 조직의 책이 움직일 동자지만 사실은 그 의미는 뭐예요? 그거에 사람들이 많이 볶았어. 근데 그러면 시작도 없고 끝만 있냐? 그럼 죽는 건데? 근데 사람들이 힘든 게 뭐예요? 감당할 수 없어서 그런 거잖아요. 시작의 기능을 두는 게 중요하다. 또 하나, 이 네트워크